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대하는 것 같습니다. 사순절이 이제 끝나고 부활절이 찾아왔습니다. 만약에 사순절 끝에 부활절이 없다면 얼마나 절망적일까요? 지금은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 뒤에 하나님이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시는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날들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 부활의 기쁨이 행복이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힘든 가운데도 부활의 소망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
주님 안에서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다나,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와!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우리도 조금만 더 견디고 버팁시다. 잘 지내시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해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이 시간도 행복하게 부모님들하고 계시다가 교회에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만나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저는 달걀을 꾸며볼게요. 부활절 축하합니다.
죽임당한 어린 양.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복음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겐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쉽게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리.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